소개할 룸은 아웃리거 카오락 리조트의 프리미어 가든 스위트입니다. 프리미어 가든 스위트 룸 사이즈는 77 square meter입니다. 룸을 자세히 보면은 지금 현재 이 룸은 코너에 위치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은 면적을 차지하는 것 같습니다. 자, 방에 들어오면 널찍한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에는 소파 bed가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서 성인 또는 자녀 2명 잘 수 있죠. 그래서 4명이 자기에 아주 좋습니다. 자, 문 쪽에는 미니바가 있습니다. 원두 캡슐 커피 머신이 이렇게 있고요. 자, 그리고 2명 앉을 수 있는 식탁이 있습니다. 식탁 여기 의자가 4개 있으면 참 좋겠는데 의자가 2개만 있습니다. 자, 소파 bed 2개가 있죠. 자, 여기 누워서 편하게 TV 시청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거실에서 발코니로 나갈 수 있습니다. 자, 방으로 들어가겠는데요. 방에 들어가면 왼쪽에는 욕실입니다. 그리고 방이죠. 자, 욕실을 드나들 수 있는 문은 2개입니다. 그래서 매우 편리합니다. 자, 욕실이고요. 방입니다. 자, 요 침대죠. 이게 king size bed입니다. 자, 방이 아주 널찍합니다. 두 면이 유리창입니다. 그래서 방이 우아하고요. 널찍한 느낌도 있고 바깥에 멋진 나무들이 보여서 휴양하는 느낌이 아주 강합니다. 아주 좋은 방입니다. 자, 이 침대를 보면 king size bed고요. 좌우에는 스탠드 역할하는 등이 천장에 매달려 있습니다. 위에 LED 등도 있고요. 자, 그리고 좌우에는 plug-in 소켓 그리고 USB 포트가 달려 있습니다. 자, USB 포트가 달려 있다는 것은 최근 3, 4년 내에 지었거나 아니면 renovation을 마쳤다는 것입니다. 자, 역시 이 룸은 지금 renovation 한 지 한 2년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그래서 아주 깨끗합니다. 사실상 새로 지은 건물입니다. 자, 침대 쪽에서 보면 앞에 이렇게 TV가 있고요. 그리고 두 면이 유리창이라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왼쪽은 욕실이고요. 자, 욕실 안쪽 보기 싫으면은 위에 블라인드 내리시면 됩니다. 자, 욕실 한번 볼까요? 욕실 쪽에는 지금 왼쪽은 지금 옷장입니다. 그래서 왼쪽에 목욕가운 두 벌, 그리고 옷걸이, 그리고 다리미, 다림질판이 있습니다. 밑에 실내화 두 켤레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화장대입니다. 예, 이게 앞에 거울이 있죠? 그래서 화장대입니다. 자, 여기 화장대이기 때문에 앞에 헤어드라이기, 꽂을 플러그 소켓이 있습니다. 안전금고 있고요. Laundry bag이 있습니다. 저기 화장대니까 역시 헤어드라이기가 있네요. 자, 이제 욕실 좀 한번 보겠습니다. 욕실. 자, 고급 룸이기 때문에 세면대가 두 개가 있습니다. 자, 가운데 치약 칫솔 다 갖추고 있죠. 자, 그리고 여기 샤워 부스입니다. 이동형 샤워기 있고요. 대용량 샴푸, body wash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변기입니다. 자, 거실로 나왔고요. 자, 소파 베드입니다. 소파 베드는 한 3명 정도 앉을 수 있고요. 한 명 잠자기 딱 좋습니다. 소파 베드 두 개가 있습니다. 자, TV고요. 자, 발코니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발코니. 자, 고급스러운 의자 두 개가 있고요. 자, 그리고 빨래 건조대가 있습니다. 자, 바깥 모습입니다. 앞에 빌라가 있고요. 정원이 있습니다. 아주 고급스러운 정원이죠. 네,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위트룸 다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미니바를 안 보여드린 느낌이 있군요. 미니바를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미니바 쪽에는 2인용 식탁 세트 있고요. 저기 원두 캡슐 커피 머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두 캡슐 커피 즐길 수 있죠. 얼음 박스도 있고요. 열어보면은 커피 포트 있고요. 커피 잔, 글라스 잔, 찻잔 있습니다. 커피와 차 세트 있고요. 여기 캡슐 커피 4개가 있습니다. 오프너, 티스푼 있고요.
자, 여기 열어보면 생수가 두 병 있는데요. 위에 또 두 병이 있죠. 그래서 총 4병입니다. 생수 4병 제공합니다.